한국군은 아프가니스탄 탈레반 카불 함락 사건에서 미라클 작전으로 한국인과 현지인 전원을 구출한 대단한 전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공의 이유는 바로 무적의 한국군이었습니다. 이건 두고두고 아직도 회자되고 있는 작전 중 하나인데요. 당시 일본도 자위대 수송기까지 파견했지만 한국이랑은 다르게 자국민은 물론 현지인까지 단 한 명도 대피시키지 못했습니다. 왜 한국은 구출에 성공했는데 일본은 실패했을까요? 전문가들 증언을 보면 아프간 구출 작전에서 가장 큰 걸림돌이 있었다고 합니다. 조력자들이 탈레반 검문을 뚫고 자력으로 카불 공항까지 와야 하는데 어떻게든 죽을 고비를 넘기고 공항에 겨우 도착하더라도 아비규환 현장의 수많은 인파 때문에 통과도 쉽지 않았다고 설명합니다. 결론은 여기서 어떤 방법을 썼느냐가 구출의 성패를 가릴 수 있었던 거죠. 근데 한국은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한국인들이 평소에 농담으로 자주 쓰는 말도 있습니다. 포기는 김치 담글 때만 쓴다라는 말인데요. 역시나 한국인들 김치에게는 홀렸지만 절대 포기하지 않는 의지의 민족이 맞는 게 한국인 입에서 나온 말이 확실합니다. 그렇게 한국은 미국 국무부 부장관과 회의 끝에 아프간 버스 회사를 이용해 나눠 타고 진입하게 됐고 어려웠지만 전원 구출이라는 성공을 이뤄냈죠. 일본은 당연히 그렇게 하지 못했고요. 대피 작업의 안전성 확보를 중요시 여기던 일본 정부 입장에서 보면 탈출을 희망하는 자 각자 공항까지는 자력으로 최선을 다해와라. 이거였습니다. 이게 뭐 말이 쉽지 전시 상황에서 목숨이 위험한 사람들에게 알맞은 말이었을까요? 결국 이 한 가지의 차이가 자국민 플러스 현지인 전원 구출한 한국과 모두 구출 실패한 일본으로 갈리게 된 건데요. 최근에 같은 일이 또 일어났습니다. 얼마 전 내전 격화로 혼란스럽던 북아프리카 수단에서 한국인 전원을 구출해내는 데 성공했다고 합니다. 이번에도 프로미스 작전이라는 명명으로 외교전 종합판을 보여줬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전원이 안전히 철수하긴 했지만 관계자들은 그 과정이 최고 난이도 위기 상황이었다라고 증언할 정도로 힘든 작전이었습니다. 교전은 격화되는 와중 교민들은 흩어져 있고 식량 비축도 못한 데다가 단전과 단수까지 겹친 상황이었다고 하죠. 더 놀라운 점은 이렇게 최악의 상황에서 일본 국민의 탈출까지 발벗고 나서서 도왔다는 사실입니다. 외교부 대변인의 증언으로는
전원 함께 움직이기 위해서는 대사관으로 결집시켜야 했지만 아홉 군데로 흩어져 있던 교민들을 위해 대사가 직접 방탄 차량을 몰고 나가 교민 한 명 한 명을 태워왔습니다. 컵라면으로 연명하고 있던 교민들은 수단의 라마단 일흔두 시간 휴전에 맞춰서 버스 탈출을 시도했고 무사히 목적지까지 도착했습니다. 우리 탈출 인력이 소규모라 현장 상황을 가장 잘 파악하고 정보가 정확하다고 판단된 유에이이와 함께 움직였습니다. 이 과정 중에 길 잃은 일본인 다섯 명의 탈출도 직접 도왔습니다.
눈앞에서 총격전이 계속되는 상황이었지만 일본 정부의 부탁을 받고 일본인 수명을 한국군과 아랍에미리트에서 준비한 차량에 태워 수단 수도 하르툼에서 북동부 항구도시 포트수단까지 꽤 긴 거리를 육로로 이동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기시다 일본 총리까지 한국에게 감사를 표하고 나서자 언론에서도 여러 나라 중 특별히 큰 역할을 한 것은 한국군이었다라고 소개하며 극찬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일본인들이 이 기회에 좀 정신 차렸으면 좋겠지만 하도 뒤통수 치는 걸 잘하는 나라라 또 모릅니다. 사실 다양한 이유 덕분에 태극기가 표시된 곳이 군사적 표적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한국 아닌 나라는 적군이 쉽게 공격하는 일이 흔하였는데 당시 현지인 사이에서도 한국군이 있는 곳이 가장 안전한 곳이다 라는 말이 나돌 정도로 제일 강력한 부대의 보호를 받고 있는 것처럼 안전함을 느끼고 그들의 존재를 고마워했다고 합니다. 그럼 한국군이 그냥 군사력이 강해서 표적이 되지 않았느냐 하면 당연히 아닙니다. 군사력뿐만 아니라 비상한 머리를 가진 한국인들로 이뤄진 군대인데 그런 단순한 이유만으로 그랬을까요? 한국군을 평가하는 미국 국방위원장의 증언만 봐도 미군은 전시 상황 도중에 적의 공격을 받으면 수습에만 급급해서 한 발 뒤로 물러나 지원을 요청하기 때문에 의도치 않게 휴전 시간이 생기게 되고 그걸 틈타 적군이 도망가게 된다고 설명합니다. 근데 반대로 한국군은 일단 공격을 받으면 바로 대응 사격과 함께 적군이 도망갈 수 있는 퇴로까지 미리 확보해서 포위하는 작전을 펼치면서 공격과 동시에 도망칠 퇴로 차단까지 한꺼번에 수행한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일본과 한국의 차이가 하늘과 땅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겠죠? 여러분들은 이 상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나라와 상관없이 일본인들을 구한 한국 군인들에게 감사를 표하는 게 최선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한국군이 일본인을 구했다는 소식이 전해진 현지 일본에서는 과연 어떤 반응 보이고 있을지 궁금해집니다. 바로 관련 일본 반응 함께 보시죠. 멋지다, 한국. 무사함을 기뻐하라, 내 우익들이여. 만주 때부터 민간일은 두고 철수하는 건 일본의 법칙. 이런 일에도 감사할 수 없는 녀석들이라면 니들이 욕하는 망상 속 조선인들과 다를 게 없잖아. 고마워요, 한국 형님들. 일본 정부와 자위대는 심각한 세금 도둑이에요, 유유. 일본군이 국민을 생각하지 않는 건 태평양 전쟁만 봐도 잘 알 수 있다. 솔직하게 감사의 말을 못하는 사람은 진짜 불쌍하다. 이건 수치잖아. 자결해야지. 니들도 고맙지. 내 우익들아? 대단히 감사한 일이야. 그리고 우린 자위대가 얼마나 쓸모없는지부터 인정해야 해. 한국인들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으면 남을 잘 도와준다. 일본의 내 우익들은 무고한 일을 무작정 때리기만 하면서 과연 죄가 없다고 여기는 건가? 일본 정부가 비상시에 어떤지 다들 이젠 잘 알겠지? 원래 내 우익들은 일본군이나 일본 국민의 생명이라든가 관심이 없는 놈들이거든. 내 우익들은 일본인이 구조되어 살았다는 것보다 한국의 도움을 받았다는 사실에 더 불안해하고 있어. 이것만으로도 이 녀석들은 반일이라는 거야. 맞지? 전에 독일에서 일본 차별 씨엠을 냈을 때도 가장 먼저 항의해준 것도 한국인이었어. 내 우익들은 고맙다는 말조차 할 수 없는 노인들 뿐이라 그래.
자위대는 왜 매번 구출이 늦어지는 거야? 왜 매번 다른 나라에 의해 자국민이 구출되는 거지? 고맙다고도 미안하다고도 말하지 못하는 나라네. 한국 형님 정말 고마워요. 독도를 드릴게요. 일본인의 생명을 구했다는 소식을 듣고도 기뻐하지 못하는 자칭 애국자들. 미안한데 니들이 그토록 자랑스러워하는 일본의 자위대가 뭘 할 수 있다고 보냐? 원래 야후는 재일교포인 손정의가 만든 거잖아? 그토록 애국자라 외치는 놈들이라면 그런 사이트를 사용하는 것은 문제가 없다고 보는 거야? 진정한 일본인이라면 부끄러움을 안다. 예의도 없는 데다 국민을 버린 자민당에 화가 나지 않는 일본인은 대체 뭐야? 같은 국민조차 구하지 못하다니 다른 나라 정부는 자국민의 다른 나라 사람까지 구출해주고 있구만. 일본의 수치스러운 문화다. 한국인에게 구원받을 바에야 죽음을 택한다. 이제 한국은 비상시 너희를 도와줄 사람이라는 걸 알았겠지. 그럼 일본인들은 한국 군인 도움을 받고 곧 사랑에 빠지고 말 거다. 정말 내 수익들은 구제 불가네. 감사함조차 말하지 못하고 불평밖에 말하지 않아. 좋은 것과 나쁜 것의 구별조차 하질 못하네. 한국이라는 나라는 말이죠. 일본과 달리 병역 의무가 있는 나라입니다. 어이없는 일본군과 비교하면 안 되는 거라고. 나도 한국이 싫었지만 혐한인 놈들의 모습을 보곤 생각을 바꿨어. 저런 놈들과는 조금도 함께하고 싶지 않아. 일본인이라면 한국인에게 도움받지 말고 죽으라는 말인가? 이야, 역시 대단한 발언이네. 역시.